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이제 두 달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그가 집 안 어딘가에 있을 것만 같습니다. 문득 티비에서 뉴스 앵커가 말하죠. 숨겨진 통장을 찾는 가족들의 사연이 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우리 집도? 나는 올해 예순셋이다. 남편은 작년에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 그날 이후 집안은 시간이 멈춘 듯 조용했다. 거실의 의자, 식탁 위 안경, 침대 머리맡에 수첩. 그 사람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결혼 삼십오 년. 그 사람은 성실했고 말이 적었다. 돈 문제는 항상 철저했다. 나는 그가 늘 가계부를 정리하고 월급날이면 꼼꼼히 봉투를 나누는 모습을 믿었다. 저 사람은 절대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다. 그게 내 자랑이었다. 남편이 떠난 후 정리해야 할 서류들이 쌓였다. 보험, 퇴직금, 정산서, 통장들. 나는 매일 밤 조금씩 살펴봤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 통장 거래 내역이 어딘가 비어 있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에서 십만 원씩 빠져나가는 자동이체. 이게 뭐지? 나는 처음엔 단순한 기부나 보험료인 줄 알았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해당 기관이 없었다. 은행 직원에게 물었다. 이 계좌로 빠져나가는 돈 어디로 간 건가요? 직원은 모니터를 보다 말고 내 눈치를 살폈다. 이 계좌는 개인 명의인데요. 누구 이름인가요? 그가 잠시 망설였다. 고객님 동생분 이름이네요. 순간 귀에서 피가 도는 소리가 났다. 제, 제 동생이요? 직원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남편분 계좌에서 오 년 전부터 매달 십만 원씩 송금이 자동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의자에서 일어섰다. 오 년이요? 오 년 동안이요? 직원은 아무 말도 못했다. 나는 어지러워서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은 낯설었다. 왜, 왜 여동생이야? 그 돈은 도대체 뭐였을까? 나는 평생을 믿어왔다. 남편도, 그리고 내 동생도. 어릴 때부터 나보다 네 살 어린 그 아이는 항상 내 뒤를 따랐다. 언니는 내 인생의 반이야. 그 말이 늘 고마웠다. 그런데 그 반이 내 남편의 통장에 있었다니.
그날 밤 나는 잠을 잘 수 없었다. 수첩을 꺼내 남편의 필체를 훑었다. 작고 정갈한 글씨. 송금 일정 매달 십오 일. 그녀에게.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손끝이 떨렸다. 그녀. 그게 내 동생을 뜻한 걸까? 아니면. 다음 날 나는 동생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연아, 요즘 잘 지내지? 언니, 웬일이야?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남편 일 정리하다가 내 이름이 있길래. 내 이름이? 응. 통장에 매달 송금이 되어 있더라. 잠시 침묵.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다. 아, 그거. 그게 뭐야? 언니, 그건 언니가 모르는 일이야. 뭐? 나중에 얘기하자. 지금은 말 못해. 뚝. 전화가 끊겼다. 그날 이후 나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 통장을 들여다봤다. 금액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십만 원씩 오 년. 합치면 육백만 원. 남편이 몰래 내 동생에게 준 돈. 그게 단순한 용돈이었을까? 아니면 더 깊은 이유가 있었을까? 며칠 뒤 동생이 찾아왔다. 문 앞에서 그녀는 예전처럼 웃으며 말했다. 언니, 그때 일 설명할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손에는 검은 봉투가 들려 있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남편의 편지가 나왔다. 그녀에게 매달 보내는 돈은 죄의 값이야. 언젠가 내가 알게 되면 미워해도 좋다. 그 편지를 읽는 순간 나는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게 무슨 뜻인지 나는 아직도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내가 믿었던 두 사람. 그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것만은. 사람이 미워질 때는 이유를 알고 나서가 아니라 모를 때다. 나는 지금 내 동생이 미웠다. 그리고 남편이 더 미웠다. 그 둘이 함께 남긴 침묵이 세상 어떤 말보다 잔인했다. 그날 이후 나는 잠들지 못했다. 편지 한 장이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녀에게 매달 보내는 돈은 죄의 값이야. 언젠가 내가 알게 되면 미워해도 좋다. 죄의 값. 그 문장이 내 심장을 쥐어짰다. 남편의 죄가 뭐였을까? 그리고 왜 그 죄의 상대가 내 여동생이어야 했을까? 하루, 이틀, 나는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다. 밥솥을 열어도 밥이 보이지 않았고 거울을 봐도 내 얼굴이 아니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띵동. 문을 열자 지연이었다. 내 여동생. 언니, 나 좀 들어가도 돼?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신발을 벗고 들어왔다. 손에 들린 건 봉투 하나, 그리고 오래된 사진 한 장이었다. 언니, 그날 언니 집에 불났던 거 기억나? 불? 응, 십오 년 전. 거실 콘센트에서 스파크 나서 불 조금 났었잖아. 그때 나도 있었어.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기억나지? 그때 내가 나 대신 애를 업고 뛰쳐나갔잖아. 그 일 말이야. 그녀의 눈이 떨렸다. 그때 나 애 안고 나올 때 언니 남편이 뒤에서 나를 밀었어. 뭐? 언니가 쓰러질까봐 나를 먼저 보냈대. 근데 그 불길에 그 사람이 손을 다쳤어. 그리고 그날 이후 그 사람은 나한테 매달 십만 원씩 보내기 시작했어. 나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게 무슨 말이야? 불 때문에 다친 게 왜 돈이야? 그날 나도 조금 다쳤잖아. 그 사람은 그걸 평생 미안해했어. 자기가 나를 밀지 않았으면 내가 안 다쳤을 거라고. 그녀는 눈물을 훔쳤다. 언니, 나도 몰랐어. 그냥 미안해서 돈을 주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그렇게 오래될 줄은 몰랐어. 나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반응을 할 수 없었다. 단 한마디도. 그녀의 입에서 나온 그 사람이라는 단어가 너무 낯설게 들렸다. 그녀는 이어서 말했다. 언니, 그 사람은 마지막까지 언니 걱정했어. 나한테 늘 그랬어. 그 돈 언니 몰래 보내야 한다. 괜히 상처받을 테니까. 그래서 나도 숨겼어. 언니가 알면 그 사람 욕할까 봐. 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창문 밖으로 시선을 돌렸다. 밖에는 눈이 내리고 있었다. 겨울이었다. 온 세상이 하얗게 덮여 있었지만 내 마음은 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다. 그럼 그 사람은 너한테 죄책감 때문에 돈을 준 거야? 응. 그 사람 말로는 그날 내가 구한 건 지연이고 그 대신 내가 평생 죄인이 됐다고 했어. 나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무너졌던 감정이 다시 뒤섞였다. 미움, 슬픔, 안도, 그리고 허무. 그 돈은 사랑이 아니었다. 미안함이었다. 근데 왜 그 미안함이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냐고. 지연은 조심스럽게 봉투를 내밀었다.
이거 그 사람 편지야. 마지막으로 나한테 남긴 거야. 나는 봉투를 열었다. 거기엔 짧은 문장 하나가 있었다. 내가 지연에게 보낸 돈은 네게 차마 전할 수 없던 마음이었다. 그날 불길 속에서 너 대신 지연을 먼저 밀었던 걸 평생 후회했다. 그래서 지연에게 돈을 보냈다. 그 돈은 내 죄의 값이자 내게 다 전하지 못한 사랑이었다. 나는 그 편지를 내려놓고 오래도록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다. 지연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언니, 그 사람은 언니를 사랑했어. 단 한 번도 변한 적 없었어. 그냥 너무 미안해서 그랬던 거야. 나는 고개를 숙였다. 그럼 왜 나한테 한마디라도 하지 않았을까? 그 사람, 언니가 다칠까 봐. 자기보다 더 상처받을까 봐. 창밖에 눈이 유리창에 부딪혔다. 나는 창문을 닦으며 중얼거렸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참. 가끔은 사랑보다 미안함이 더 무겁구나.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 나 이제 그 돈 안 받을게. 그 사람 대신 나 언니 옆에 있을게. 나는 조용히 웃었다. 됐어. 그 돈이 문제였던 게 아니야. 그냥 몰랐던 게 아팠을 뿐이야. 그날 밤 나는 남편의 수첩을 다시 펼쳤다. 마지막 장엔 짧은 메모 한 줄이 남아 있었다. 언제가 됐든 그녀가 용서해주면 그땐 나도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지. 사람은 떠나고 나서야 진심을 남긴다. 살아있을 땐 말하지 못했던 단어들이 죽고 나서야 편지로 남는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비밀은 내가 원하지 않았던 진실이었다. 그날 밤 나는 남편의 수첩을 다시 펼쳤다. 거기엔 내가 보지 못했던 마지막 장이 있었다. 얇은 종이 한 장, 구겨진 자국이 선명했다. 그 밑에는 작은 봉투 하나가 붙어 있었다. 지연에게 주지 못한 편지. 나는 손끝이 떨렸다. 천천히 봉투를 열었다. 지연아, 내가 그날 불길 속에서 내 손을 잡았을 때 난 순간 언니를 놓쳤다. 그걸 평생 후회했다. 너를 구한 게 죄가 되리라곤 몰랐다. 그날 이후 난 매달 돈을 보냈다. 돈으로는 갚을 수 없는 죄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야 숨을 쉴 수 있었다. 하지만 진짜로 미안한 건 내 언니한테다. 나의 삶은 두 사람의 그림자 위에 있었다. 그 글을 읽는 순간 내 몸이 식어버렸다. 내가 모르는 두 사람의 시간, 내가 없는 그들의 죄와 침묵. 나는 그 편지를 들고 거실로 나왔다.
테이블 위엔 남편의 안경, 커피 자국이 남은 컵, 그리고 아직 닫히지 않은 수첩이 있었다. 그 사람의 인생 속에 나는 얼마나 알고 있었을까. 다음 날 아침 나는 남편의 직장 동료를 찾아갔다. 그는 나를 보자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아, 형수님. 그분이 떠나시기 전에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씀요? 혹시라도 형수님이 통장 이야기를 알게 되면 그때 꼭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그가 내민 것은 봉투 하나였다. 봉투 속엔 한 장의 계약서 사본이 들어 있었다. 의료비 대납 동의서. 날짜는 십오 년 전. 수신인은 김지연. 발신인은 박윤호 남편. 이게 뭐죠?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때 지연 씨가 화상치료를 받았어요. 그 치료비 대부분을 형님이 몰래 냈어요. 형수님 몰래요. 그때 형님이 저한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내가 그때 지연을 밀었는데 그 손이 아직도 뜨겁다. 나는 눈을 감았다. 남편의 손이 그날 불길 속에서 얼마나 아팠을까. 그리고 그 손으로 얼마나 많은 걸 숨겼을까. 그 사람은 내게 사랑을 주었지만 그 사랑엔 미안함이 섞여 있었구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 눈이 내렸다. 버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은 이제는 눈물보다 고요했다. 그 사람은 평생 죄를 짊어지고 살았고 나는 평생 그 죄를 모르고 살았다. 어쩌면 그게 우리 부부의 균형이었는지도 모르겠다. 그날 밤 나는 지연에게 전화를 걸었다. 지연아, 그 사람 우리 둘 다 사랑한 거 맞는 것 같아. 언니, 이제 그만 미안해하지 마. 그 사람도 너도 나도 다 그날의 불길 속에서 같이 탔던 거야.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전화기 너머로 흐느낌이 들렸다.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며칠 뒤 남편의 유골함이 놓인 납골당을 찾았다. 그 앞에서 나는 편지를 꺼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이제 알아요. 그게 사랑이었다는 걸. 바람이 불었다. 창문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유리 위에 비친 내 얼굴은 이상하게 편안했다. 그날 이후 나는 통장을 닫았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흔적이었다. 그 통장은 이제 영원이 되었지만 내 마음은 이제야 조금 채워진 것 같았다.
며칠 후 지연이 내게 찾아왔다. 작은 화분을 들고. 언니, 이거 남편분이 병원에 있을 때 키우던 거야. 이 화분이? 응. 늘 그랬대. 죽은 게 아니라 자라나는 게 위로다. 라고. 나는 화분을 바라보았다. 작은 새순이 고개를 내밀고 있었다. 마치 누군가의 손길처럼. 그날 밤 나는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 사랑이란 때로는 미안함으로 남는다. 그래도 괜찮다. 사랑이었던 시간은 결코 거짓이 아니었으니까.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품고 살아간다. 어떤 상처는 남이 주고 어떤 상처는 내가 만든다. 하지만 결국 그 상처 속에서 서로를 닮아간다. 남편의 비밀을 모두 알게 된 지 한 달이 지났다. 그 사이 내 마음은 이상하게도 잔잔했다. 분노도 눈물도 이제는 흘러내릴 자리가 없었다. 아침마다 남편의 화분에 물을 줬다. 그 작은 잎이 하루가 다르게 자랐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잎 하나가 기울어진 채 나를 향해 있었다. 살아있는 건 결국 남아있는 마음이구나. 그날 지연이 찾아왔다. 손에는 작은 바구니가 들려 있었다. 언니, 이거 내가 만든 반찬이야. 예전엔 언니가 내 밥을 챙겨줬잖아. 이번엔 내가 할게. 나는 그저 웃었다. 식탁에 나란히 앉았다. 밥그릇을 맞대는 게 이렇게 어색했던 적은 처음이었다. 지연이 조심스레 말했다. 언니 아직도 나 미워? 나는 고개를 저었다. 미움은 오래 남지 않더라. 그보다 그리움이 더 오래가. 그녀는 눈을 떨궜다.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거실에서 앨범을 꺼냈다. 사진 속엔 젊은 시절의 우리 자매, 그리고 남편이 함께 있었다. 나는 손끝으로 사진을 쓰다듬었다. 이때 참 좋았지. 지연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 언니는 늘 나보다 앞서 있었어. 나는 뒤에서 언니 따라다니는 게 전부였는데. 그래서 내가 나를 닮은 줄 알았는데 이젠 내가 너를 닮았더라. 그 말에 지연은 눈시울을 붉혔다. 언니. 그날 이후 우리는 매일 전화를 했다. 아침엔 밥 먹었니? 저녁엔 내일은 좀 따뜻하대. 그 평범한 말들이 내 인생의 새 언어가 되었다. 남편이 떠난 뒤로 한동안 말이 사라졌던 우리 집에 다시 목소리가 돌아왔다.
어느 날 지연이 말했다. 언니, 우리 화분 나눠 가질래? 화분을? 응. 그 사람 화분. 이제 혼자 두면 쓸쓸하잖아. 하나는 언니가, 하나는 내가. 나는 미소 지었다. 그래. 그 사람 마음도 반은 나, 반은 너였으니까. 며칠 후 나는 지연의 집을 찾았다. 그녀의 창가엔 남편의 화분이 반쯤 빛을 받고 있었다. 작은 초록잎들이 서로 닮아 있었다. 지연은 조용히 말했다. 언니, 가끔 그 사람 생각나? 가끔이 아니라 매일. 근데 이제는 슬프지 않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이젠 보고 싶을 뿐이야. 그날 밤 우리는 함께 남편의 노트북을 열었다. 그 안엔 낯선 폴더 하나가 있었다. 그녀들에게. 그 폴더 안에는 사진 몇 장이 있었다. 한 장엔 내가 웃고 있었고 한 장엔 지연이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엔 우리 둘이 함께 서 있었다. 남편이 찍은 사진이었다. 그 사진 밑에 짧은 문장이 있었다. 사랑은 닮아간다. 닮아가다 보면 미움도 사랑이 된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나는 처음으로 웃으면서 울었다. 지연도 함께 울었다. 며칠 뒤 지연이 말했다. 언니, 우리 앞으로 남 얘기 그만하자. 응. 그 사람 얘기 대신 우리 얘기하자. 좋지. 우린 웃었다. 그 웃음이 참 오랜만이었다. 그날 밤 창가에 화분을 두고 남편에게 말을 걸었다. 당신이 남긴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인 것 같아요. 지연이도 나도 이제야 당신이 남긴 마음을 알아요. 조용한 바람이 스쳤다. 잎 하나가 흔들렸다. 마치 대답이라도 하듯이. 며칠 뒤 나는 지연과 함께 바다로 갔다. 남편의 유골이 일부 뿌려진 곳이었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따뜻했다. 우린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다. 언니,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아. 응, 하지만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이지. 지연이 내 손을 잡았다. 언니, 이제 나도 언니처럼 살고 싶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이제 언니도 너처럼 살아볼래. 조금은 가볍게, 조금은 웃으면서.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화분을 바라봤다.
햇살에 비친 잎이 반짝였다. 나는 그 잎에 대고 속삭였다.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우린 서로의 거울이 됐어요. 사람은 결국 이해하지 못한 채 살아간다. 누군가는 용서를 구하고 누군가는 용서를 받지 못한 채 떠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월이 지나면 미움보다 먼저 남는 건 평화였다. 남편이 떠난 지 벌써 삼 년이 흘렀다. 지연은 여전히 내 옆에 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의 하루를 묻는 사이가 되었다. 언니, 오늘도 물 줬지? 그럼. 내 화분보다 네 화분이 더 크다. 에이, 언니는 맨날 욕심이야. 우린 그렇게 웃었다. 예전엔 그 웃음이 어색했지만 이젠 그게 일상이 되었다. 서로에게 상처를 준 사람끼리 서로를 지켜주는 사람이 됐다. 나는 요즘 새벽에 눈을 뜬다. 그때마다 창가로 가서 커튼을 연다. 햇살이 천천히 방 안으로 스며든다. 그리고 화분을 바라본다. 이제 그 화분은 창가 두 개를 나란히 채운다. 하나는 내 것, 하나는 지연의 것. 그 잎사귀들이 서로를 향해 자라나는 걸 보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진다. 사람도 저럴 수 있을까? 서로 다른 뿌리에서 나왔지만 결국 같은 빛을 향해 자라나는 것처럼. 며칠 전 우린 남편의 제사를 지냈다. 작은 제사상이었지만 마음은 담담했다. 지연이 조용히 말했다. 언니, 그 사람 진짜 착했지. 그래, 착했고 바보 같았지. 왜 바보 같아? 너무 미안해하면서 살았잖아. 사람은 결국 다 미안한 마음으로 사는 건데 그 사람은 그걸 평생 짊어졌잖아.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언니, 나 요즘 그 사람 미워 안 돼. 나도 그래. 그게 사랑이야? 아니, 그건 평화야. 우린 둘 다 웃었다. 그 웃음이 재향의 향보다 따뜻했다. 그날 밤 나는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 젊을 땐 사랑을 찾느라 울고 중년엔 그 사랑을 지키느라 아팠다. 그리고 지금은 그 사랑을 보내며 편해졌다. 며칠 뒤 지연이 손주를 데리고 왔다. 할머니 화분 보여주세요. 작은 아이가 내 손을 잡고 창가로 달려갔다. 이거 언니 거, 이거 내 거야. 지연이 웃으며 말했다. 언니, 우리도 화분처럼 닮았지? 그럼. 이젠 잎사귀만 봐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이는 고사리 손으로 잎을 만졌다. 할머니, 이건 살아있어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사람도 저렇게 살아있는 거야. 그날 저녁 지영과 나는 바다로 향했다.
남편의 유골 일부를 뿌렸던 그곳. 노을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다. 바람이 불었다. 지연이 조용히 말했다. 언니, 그 사람 지금은 평안할까? 그럼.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우린 바다를 바라보며 눈을 감았다. 물결이 잔잔히 발끝을 적셨다. 그 물소리가 마치 누군가의 숨결 같았다. 밤이 되자 나는 다시 화분 앞에 섰다. 빛이 꺼진 방 안에서도 잎사귀 하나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 빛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당신이 남긴 건 사랑이 아니었어요. 그건 평화였어요. 바람이 불었고 그 잎이 천천히 흔들렸다. 그게 대답 같았다. 다음 날 아침 지연에게서 문자가 왔다. 언니, 오늘은 따뜻하게 입고 나와. 바람이 좋을 거야. 나는 웃으며 답장을 보냈다. 응, 오늘은 바람이 아니라 그냥 봄이야.